안녕하세요. 저희는 물류무역학과 십구 학번 배민경.
십구 학번 이승아입니다. 저희는 오늘 점심을 먹기 위해 전주대학교 구정문 맛집인 개똥이네 집 앞에 나와 있는데요.
그럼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고고!
지금 개똥이네 집 앞에 도착했는데요. 주로 판매하는 대표 메뉴는 고기 듬뿍 김치찌개, 콩나물 불고기, 목살 짜글이가 있습니다.
인원수 주문 시 라면사리, 공깃밥, 음료수가 무한 공짜라니 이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갑시다!
개똥이네 기본 반찬은 계란말이, 콩나물볶음, 생채, 어묵볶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가 목살 짜글이를 시켰는데 이런 비주얼은 처음이에요.
미친 비주얼입니다. 미친 비주얼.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냠.
냠냠. 이제 저희는 다 먹고 세븐어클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카페인 겸 보드카페 테마인 세븐어클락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링!
고고고! 다양한 먹거리와 즐길거리.
시크릿 룸도 이용할 수 있고요. 책상도 넓어서 과제도 할 수 있는 세븐어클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배민경
이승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류무역학과 화이팅!
화이팅!